이 그린 주변 벙커 벽이 높아서 육십 도 웨지로 칠 거고, 공을 띄우기 위해서 평소보다 손을 좀 낮출 거예요. 힐이 먼저 이 벙커를 파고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낮추면은 공이 조금 더 뜨는 효과가 있을 수 있으니까 낮추고, 볼 포지션은 왼쪽 왼발 뒤꿈치 정도. 그리고 일부러 오픈을 서서 밖으로 들어서 안으로 깎을 생각은 아니고 그냥 일자로 서서
음.
평소같이 좀 백스윙 드는데 클럽 페이스가 열린 거를 유지한 상태로 열어서 체중 왼쪽에 놔둔 상태에서 손목을 풀어서 칠 거예요. 그러면은 공이 뽕 떠서 갈 수 있게. 중요한 거는 이 핸드가 항상 공보다 리드를 하면은 볼이 안 맞으니까 그 실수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여기 샤프트 때 요 일자가 될 수 있게 쳐볼게요.
Nice. Nice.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공은 왼발 뒤꿈치에 놓은 뒤 클럽 헤드는 살짝 열어놓고 스윙 패스는 평소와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중요한 점은 손이 클럽을 리드해가지 않도록 손목을 풀어주는 느낌으로 쳐야 합니다. 이렇게 손이 리드하지 않고 공과 샤프트가 일직선상에 놓여 있는 것이 보이시나요? 여러분도 지금 말씀드린 대로 치신다면 높은 벽이 있는 벙커가 더 이상은 두렵지 않을 겁니다.